<laughs> 근데 아이작이 몇 명이고. <laughs> 이 조합이 또 팔이 짧기는 한데 일단 일단 굉장히 세. 받아치는 거 좋고 서로 스킬 굴려가면서 싸우기도 참 좋아.
포르스가
<laughs> 네. 늙어서 그래.
생존자 여러분, 절망의 끝에 다다른 폰에게
네, 출발.
출발, let's go.
모든 명과
우리 트러스트 형님께서 안 오시나?
나쁘지 않은데?
심심한데.
놀라지
네?
에?
안 들려요?
아 그거 전 들리는데 우리 아이작 형님이 안 들어와 있어가지고.
네. 내가 아이, 내가 아이작인데?
에? 아니 그 마, 마야 확성기 표시가 안 뜨는데?
아, 그건 이제 딩글루라 조소 게임이라 그런 것 같아.
어 안된다 안된다 안된다. 니 우리 님들을 욕하지 마라.
쉬운 길은 없.
<laughs> 안돼. 그래도 나 님들은 크리에이터야.
아, 괜찮아. 난 안. 어,
엄. 잠깐만요. 이거 건피 타임인데 이러면? 휴 다행이다. <laughs> 적팀이었구나.
알았어요.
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건 좋은 일이지.
어, 그쪽 가까요. 뭔가 재밌는, 어,
그 인연을 소중히 여기게.
빠라라라라.
여기도 두 팀, 두 팀이네.
음. 갔는데?
와, 도불 때문에 죽었어, 저거.
동료를 소중히 여기게.
형 잠깐 잠깐 형들 이거 이거 싸우면 안 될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.
자네의 삶을 더욱 빛내줄 테니.
그러게요.
수고하세요. 음. 팀을 버릴 땐 누구보다 빨리 버릴 줄 알아야 돼.
이렇게
봐도 수상.
자연스럽게 더 먹었, 좋았어. 어?
들어가시고.
동료를 소중히 여기게.
아유 영감님 진짜로.
자네의 삶을 더욱 빛내줄
어?
아, 이거 한 명 죽이고 오셨네.
테니.
그래 그래 그래. 시, 시체에서 이제 먹을 건 또 털어가. 아 게임 망했네 진짜로.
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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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.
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건 좋은 일이지. 그 인연을 소중히 여기게.
나이스. 오히려 좋은데?
멀리 하시마.
<laughs> 역시 A B C D
아무튼, 좋았어.
고고하게 즐겨.
레전드 갈게. 이제 이제 그래서 이제 뭐함? <laughs> 저희
그래서
그리고
실직단데요?
여긴 뭘 연구하는 곳이지?
저희, 저희 돈도 없고.
돈도 없고 킬도 없고 들깨만 먹혀있다 이거. 펠릭스?
어, 누구? 약간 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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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어.
펠릭스 클로에네인데 이길 수 있음?
할만은 후반이요.
할만한 한... 오케이. 시야만 먹고 그러면 빠르게.
네.
아 두 팀이다!
와?
양궁장으로 빼!
아, 나가자.
자 나가자.
시간은 유한하지.
아유 더러운 세상.
응?
응 괜찮아 뽑았어.
재난지용
재난지원금 먹음.
쓰실 분. 아, 이거 안, 아, 안 쓴.
생나면 제가 제가 먹겠습니다. 생나 유민.
이렇게.
오케이, good.
그리고 칼란 이제 이거 먹음. 우리 사백 원 벌었어. 어, 욕심을
한 잔 거치고
아,
포기한
싶어지는데.
좋았어요.
대가로 이제 또 축복 받았어 우리. 이제 포코돈만 모으면 돼.
좋네요.
늑대 돌았겠다 주위에서.
이 거적대기도 다 쓸 때가 있겠지.
거기서 많은 거 안 바라고 생나하고 운석 한 개씩만 갖고 와주세요.
신선이라도 된 기분.
네, 뽑아, 뽑으려 했는데, 그렇게 됐습니다.
아, 할배 힘이 없네. <laughs>
전마들 온다. 그냥 바로 싸움 보죠.
아, 바로 쌈 보죠 이거.
이 엘레나라 가지고, 이 여기 두 놈이고, 여기 엘레나 바로 오거든요.
신선이라도 된 기분이야.
으흠. 이거 싸우면 이기긴 해 이게.
아, 뭐야, 정면으로 나오셨.
이제 칼 다 있어가지고.
네. 걔네 인정해주는데?
음, 인, 인정하는데 우리 우리 힘. 어? 뭐 이 뒤, 뒤에 뒤에 얘들 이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많냐 이거?
애매. 어,
부활 부활 부활이다 이거.
와워요.
블링크 씀 이거?
환기가 필요.
야, 이런 미친.
빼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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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빼줘. 쭉 빼줘. 나 누를게, 그냥. 빼, 빼.
아, 호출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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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 이거 호출개 있어.
나, 나 누를게. 그냥 쭉 빼, 쭉 빼, 쭉 빼. 끼고 있어, 끼고 있어.
축지법이라도 쓰고 싶구만.
알았다고.
동료를
어머.
묘지 먹혔고 묘지 위클팀 지금
소중히 여겨라.
성당에 위에 위클팀 와가지고 이거 감아내야 해.
믹스도 있어. 어, 위클팀 있어서 이거 숨 숨자 이거 바로 숨자 바로 숨자.
바로 내려가. 끼오 주변에 있으면 안 좋은
숨도 쉬지 마.
아, 어쩌다 이렇게 됐나.
아, 조금 센데? 하지만 어, 와컷?
자네 수학의
차라리 올라갔어요.
그 위클네랑 뻗대기는 좀 빡세가지고 여기서 잘 기습 잘할 수 있나 이거 우리?
해봐.
흐름을 질 수 없네.
그러면서 이거 그 딱 이거 어, 쭉 빼.
아,
피 채워요.
아, 쭉 빼, 쭉 빼, 쭉 빼.
칼라 더 빼야 해.
음기로 가득 찼는데
이거 위클팀 아마 이런 고주에 있을 텐데, 어, 위클팀이 고주에 있을 거고 여기서 이제 벽 끼고 싸워야 돼서 알아줄게 이거.
얘 여기서 싸워야 해요. 더 빼면 더 못 빼.
그렇지, 이기, 이긴다고 말했잖아요. 조합이 이겨 이거.
나이스. 더 하면 안 돼.
에너지
더, 더 기다려. 잠깐만. 어.
칼라야? 그래 그래 이기, 이기면 된다 이기면 된다.
다 뺄게. 뺄게, 뺄게, 뺄게. 그, 그 대치해줘야 해, 형.
가볍 퍼즐을 하나씩 맞춰주고 있다.
살기만 해. 안 죽여도 돼, 그거.
알아 알아 알아.
됐어. 빼. 다 빼.
소소하게 즐거움이지.
더 이상 못 살려. 변수 만들지 마.
잃어버린 것으로 향하는 페이지를 장식할 때라네.
음? 변태들 많아가지고 옆. 아우, 그럴 줄 알았다.
준비는 되었나?
아, 그냥 걸려.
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수화 조심하고.
어, 수아 어딨어?
수화 위치 찾아야 된대 이거. 아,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.
아, 정면에 계셔.
음.
수아 공 다 빠짐.
환기가 필요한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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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빼.
어이, 이길 수 있나 이거?
빼면 돼. 천천히 볼까?
천천히.
어쩔 거야, 니가. 나 피, 풀피 채울게요. 조금만 기다려줘요.
응? 이거 못 살리잖아 친구야.
그냥 안 되는 거 알면서.
안 되는 거 알면서 왜 그래 형.
어? 그거 빠졌는데? 아까
승전보 줄게.
수완이 꽤 좋군.
빼.
벌써, 벌써, 벌써
혹시 고고학엔 관심 없나? 잃어버린 것으로 향하는 큰 한 걸음이군. 이 여정의 새로이 세계 진실의 고생했네.
안 되는 거 알잖아 형도.
끼면 백만 원.
에너지 드링크를
안 되는 거 알잖아.
실패.
두려움이란 그저 허상일 뿐이라네.
아니야 아니야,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.
그 너머엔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진실이 기다리고 있지.
지지. 아 역시 근데 역시 트러스트 형 너무 잘한다. 너무 안정적이다.
아니야, 이게, 아, 이게 몇 번, 얼마 만에 원딜이야.
좀 쉬어볼까?
선생님 몇 번 이겼어요. 오늘 열다섯 번 넘게 그 근딜들만 만났다.
<laughs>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. 아리가또. 고마워요. 아 근데 확실히.